문나이트의 여자 춤꾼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채리나 씨가 뽑은 내가 인정하는 춤꾼, 여자 춤꾼.
저는요 변함없어요. 지금까지도. 철이와 미애, 미애 언니가 저의 뮤즈예요.
아.
춤에 있어서는 제가 가장 존경하고 가장 아직까지도 저는 언니에 대한 존경심이 있어요.
여자로서는 철이와 미애로 이제 데뷔한 미애 누나가, 그 누나도 진짜 한국 여자로서 파워나 이런 게 달라요. 외국 여자 같아요.
강했죠. 미애 누나는 눈빛이라든지 막 표정이라든지 막 이런 것들이 아트였어요, 아트.
한 번 등장해서 춤은요, 그 이런 힙합 춤이 아니잖아요. 재즈를 기반으로 한 춤. 아, 현재 춤 잘 추는 아이돌, 현직 댄서들 다 그때 그, 그 미애 씨의 어떤 선이라든가 그 춤에 대한 그 맵시라든가 이런 것들, 그리고 그 그루브 이런 것들은 아직도 그 당시 미애 씨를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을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리나 씨도 동경이고 저 또한 이제 미애 씨를 여자 댄서로 되게 존경하는 댄서예요.
자, 그렇다면 최고의 여자 춤꾼 미애 씨가 뽑는 최고의 춤꾼은 또 누구일까? 브이씨알로 함께 한번 보시죠.
와우.
어, 진짜?
와우.
안녕하세요. 저는 철이와 미애 미애입니다.
아, 그대로 언니.
어이,
지금 뉴욕에 살고 있고요. 어, 이렇게 오랜만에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돼서 정말 기쁘고 반갑습니다. 그 당시에 음, 여자 댄서 중에서 인정하는 사람 많았죠. 어, 근데 제가 이제 그 중에 한 명이었으면 좋겠고 <laughs> 그리고 어, 남자 댄서 중에서는 강원래 씨, 구준엽 씨, 강원래 씨,
와. 와.
그때 그 사람들 춤은 어, 한때 유행하면 다들 같이 그 유행춤을 이제 같이 추곤 했는데 다들 개성 있게 자기에 맞게끔 네, 그렇게 췄고, 그다음에 특히나 이제 현진영 씨가 기억에 남는데요.
아.
와우.
현진영 씨는 이제 춤을 추다가 갑자기 이제 턴을 돌아요. 그러면은 그 턴이 정말 너무 빨리빨리 너무 많이 돌아요.
너무 빨리빨리 너무 빨리빨리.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야, 지금 뉴욕 거주하셔서 오늘 함께하지 못하셨지만 같이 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요.
어, 근데 채리나 씨가 처음에 이렇게 막 문나이트에서 이렇게 주목을 받았을 때 선배님들 보실 때는 어땠어요? 너무 어리기도 했고 그렇게 춤을 잘 추셨나요?
어, 저는 송이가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진짜 흑인 필 나는 그 모양새와 춤과 그걸 갖고 있는 여자라고 생각했는데
딱 음악을 이렇게 느끼면서 추는 이런 그루브가 굉장히 좋았던. 예.
근데 채리나 씨를 딱 보고 어? 또 비슷한 친구가 있었구나를 느꼈어요.
김송 씨가 보실 때도?
너무 비슷했죠, 저와. 저와 너무 비슷한 외모와 어, 춤과.
이뻐해 주셨나요? 아니면 견제하셨나요?
아니요, 견제했죠. 왜 이뻐해줘요?
잘 모르는 거야. 아, 왜 이뻐해 줘요?
왜 이뻐해줘요?
네. 아.
지금에야 이뻐하지만.
채리나. 채리나는 진짜 걔는 그냥 미친 애였어요. 미친 애. 춤 출 때 무슨 뭐 이렇게 눈이 바뀌어요. 눈.
아유, 또 시꺼먼 애가 그냥 바지 엄청 큰 거 입고 와가지고 그냥 뭐 막 바닥 다 쓸면서 춤 엄청 잘 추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서 속으로 어, 쟤도 나중에 뭐 하나 하겠다 뭐 이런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채리나 씨는 룰라 합류하고 오 일 만에 데뷔를 했어요.
당시에 우리 룰라가 이제 한 멤버가 갑자기 군대를 가게 됐어요.
맞아요. 예.
그래서 한두 달 이내에 멤버가 새로 뽑혀야 되고 그 다음 해에 이 집이 나와야 되는데 뭐 퍼포먼스적으로도 그렇고 음악적으로도 그렇고 뭔가 좀 더 잘하고 싶고 더 많은 욕심이 생기는데 우리는 사실은 그런 춤꾼은 없는.
네. 네.
이, 이상민 씨의 얘기는 이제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인데 춤을 흉내를 내는 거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이상민 씨가 왜냐하면 댄스 그룹인데 춤을 잘 추는 사람이 없는 거죠. 흉내만 내는 거죠.
아.
흉내만.
거기에서 가장 나에게 큰 절실한 욕심이 뭐냐면 문나이트 출신.
어, 진짜.
그래서 이번에 들어올 멤버는 춤으로 가자. 그러니까 예.
그러면 문나이트 출신의 어떤.
사실은 이제 남자들을 먼저 오디션을 봤어요, 사실은.
예.
근데 백덤블링하는 남자, 남자가 한 명 있었어요. 잘생긴 남자가. 근데 그분은 춤을 잘 추는 게 아니고 백덤블링만 잘했어요.
네, 백덤블링은 기가 막히게 했다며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제 잘생겼는데 백덤블링 하니까 얘를 시켜야 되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도 문나이트를 너무 자주 다녔고 내 눈에 들어오는 그나마 룰라 멤버 어때라고 했을 때 딱 생각했던 거는 당신은 김송 씨였어요.
어.
그냥 무조건 저는 김송 씨였어요. 김건모의 핑계라는 노래보다 핑계거리라는 그 옆에서 춤을 추는 김송이라는 존재가 너무 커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강원래 씨를 찾아갔죠, 사실은.
그래서 이제 거기서 어떤 일이 있었나요?
예. 예, 그래서 형, 저 진짜 하고 싶은 멤버가 있는데 김송 씨랑 멤버를 꼭 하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그건 안 돼. 진짜 말 그대로.
그때는 왜 안 된다고 하신 건가요?
그때 그 룰라 시스템 자체도 우리가 있던 그 소속사하고는 좀 너무 차이가 났었고 너무 정글에다 던진다라는 느낌?
네.
예, 너 알아서 살아 막 이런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때 이상민 씨에게 송이보다는 그래도 니네 팀에 맞는 친구를 내가 한 명 소개시켜 줄게.
아. 네.
그렇게 해서 그때 당시 이제 현주라는 친구의 전화번호를 줬죠.
네.
현주. 그 친구가 채리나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때 채리나 씨를 찾아갔죠.
아. 아, 예. 예, 예.
그래요. 그래서 전 무조건 오케이 할 줄 알았죠.
어.
채리나 씨가 네 오빠 고맙습니다 할 줄 알았죠. 그래서 이제 다음 앨범에 꼭 네가 필요할 것 같으니까 멤버 좀 하자 그랬더니 오빠 저는 힙합 할 거예요.
그때 룰라가 좀 창피해 보였던 거야.
우리 우리 이제 레게니까. 우린 레게잖아요.
자, 생각을 해보세요. 찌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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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이제 한다는 게
아, 네. 어, 지금 너무 맛있게 하셨거든요.
그치?
네.
너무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 그 어린 나이에도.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힙합, 그때 한참 듀스 좋아하고 막 이럴 때인데 막, 막 저런 막, 막 이렇게 막
그래.
이해하지.
도저히 못 하겠는 거예요.
애들이 애들이 너무 퍼더덕 퍼더덕 춤이 그랬어.
그치, 오빠?
퍼더덕 퍼더덕 뭐 이런 느낌이었어.
어, 맞아. 너무 파닥파닥 됐어.
이해하지.
자, 생각을 해보세요. 자부심을 갖고 춤을 추던 전데 그래가지고 그 어린 나이에도 거절을 한 거예요.
네.
아니 그때 내가 얘기 들었는데 이상민 씨가 차에 있었고 뒤에 앉았대요. 채리나 씨가 이제 긴 롱치마도 입고 있었는데 이렇게 뒤에 이렇게 다리를 꼬고 앉아 있었대요.
네. 네.
근데 이상민 씨가 뒤를 이러고 이러고 쳐다보면서 얘기하니까 어머 어딜 보세요 이랬대요. 어머 어딜 보세요 이랬대요.
미안해.
그게 아니라 뒤, 뒤, 채리나 씨를 보는 건데.
아니 이거 봐봐요. 나는 사실 내 옆자리에 태워서 얘기를 해도 되는데 내가 그때 되게 보수적이었어요.
어, 정중에 그러니까 거리를 일부러 두려고.
그래서 어 뒤로 타 이야기해야 되니까. 그리고 뒤로 탔어. 그래가지고 야 리나야. 그랬더니 아 어딜 봐요? 이러는 거야.
그래.
야, 나 너 얼굴 봤어. 그랬더니 내가 솔직히 내가
어, 우리 weki_meki나 AB6IX 모르겠지만 좀 심하게 얘기하면 정말 그때 룰라는 지금 방탄소년단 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최고의 히트팀인데 갑자기 한 명이 멤버가 없어져서 야, 데뷔 방탄 시켜줄 테니까 오 일 있다가 데뷔하는데 할래? 근데 채리나 씨가 어딜 보세요 하고 그냥 내린 거예요. 네. 아니 그러니까
근데 이제 저는 못하겠다고 끝까지 우겼어요. 저는 저랑 춤이 안 맞고 저는 제 필대로 살 거니까 저는 못하겠습니다 했는데 소속사에서 너무 급한 상황인 거예요.
그랬는데
그래가지고 이틀 동안 사장님이 저희 집 근처에 오셨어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를 어떻게 설득을 시키셨냐면 리나가 룰라에 합류한 후에 본인이 원하는 춤을 다음 앨범에 할 수 있게 네가 우선은 연예인이 되고 유명해져서 힘을 키워서 네가 하, 하고 싶은 춤을 출 수 있게 해주겠다라는 그 말에 오케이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게 된 거예요.
하게 해준다. 어. 사실 열일곱 살에게 얼마나 큰 제안인가요, 사실. 그죠?
그러니까 제가 좀 싸가지가 없었어요.
아니 그래서 채리나 씨는 그러면 팀에 합류하자마자 인사하고 네.
아, 어, 어, 그리고 이제 합류하자마자 삼 일 동안 안무를 외워서 생방송에 올라가야 됐어요. 그러니까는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저한테는.
새로운 멤버를 영입한 룰라입니다. 비밀은 없어.
댄스 그룹 룰라의 음반이 백만 장이 넘게 팔리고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날개는 천사 처음에 이제 나온다라고 했을 때 선주문이 삼만 장 들어왔거든요. 목표가 삼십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월요일 날 십오만 장이 주문이 들어왔는데 수요일 날 삼십만 장이 주문이 들어왔어요. 금요일 날 칠십만 장 주문이 들어왔어요. 와, 이건 됐다.